발주하시는 고객들은 deploy 칸을 체크를 하셔서 계열사 이름을 전부 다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industry도 여러 개의 industry가 자세하게 기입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이제 고객 정보나 이런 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사용 부서, 뭐 담당자 연락처 이런 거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최종 contact일, 뭐 견적 일자, 발주 예정일 요런 것도 맨 처음 리포트를 쓰실 때는 정확하게 기입을 하실 수 없으니까 예정되어 있는 날짜를 선택하시되 2차 리포트 하실 때는 무조건 정확한 날짜를 선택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Pro SKU 안에는 이거를 많이 헷갈려 하시는 파트너분들이 많으신데 FIF SKU는 처음 1년 고객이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이고 기존 금액과 동일하게 나가는 FIF SKU입니다. 유료 전환은 FIF SKU를 사용한 고객이 갱신 시에 금액이 올라간 Pro Edition 금액으로 전환할 고객을 선택하시면 되고, 일반 SKU는 FIF SKU랑 유료 전환을 둘 다 안 하시는 고객, 그냥 나는 기존의 일반 SKU로 사용하겠다 하는 고객은 일반 SKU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이 일반 SKU는 꼭 사유를 고객한테 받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여기에 갱신 제품을 선택하실 때 기존 모수를 그대로 넣어주시는 파트너분들이 많으신데 이 갱신 제품은 이제 갱신하실 제품, 작년도에 쓰신 제품이 아니고 올해 견적이 진행된 제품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기존 모수를 아직까지 고객이 확정을 지어주시지 않았다면 기존 모수로 쓰셔도 되는데, 확정이 되신 고객은 여기에 변경되는 스펙이나 수량을 꼭 자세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되고, 영업 진행 사항이나 갱신 취소 시에 아니면 감소 사유가 있는 고객들은 무조건 자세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은 네, 자세하게 기입을 안 해주실 경우에 간단하게 뭐 갱신, 고객이 갱신 안 하신다고 하심, 뭐 갱신 안 함, 이렇게만 쓰실 경우에는 무조건 반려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갱신 영업 진행 사항에 쓰실 때도 이 예를 저희가 써놨는데요. 날짜 적고 내용 적고 그 다음에 누적이에요. 고객이랑 미팅을 하실 때 뭐 한 번 미팅을 하실 경우도 있고 두 번 미팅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한 번에 미팅을 하시고서는 내용이 확정이 되면 좋겠지만 그러지 않는 파트너들이 고객사가 대부분이어서 첫 번째 1차 미팅 했었던 내용을 날짜랑 내용 기입을 적어주시고 2차로 미팅을 하셨을 때는 그 앞에다가 날짜를 또 미팅한 날짜를 적어서 누적되는 식으로 내용을 기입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해서 딜 관리가 정확하게 이제 기입이 되면은 저희가 검토 완료 처리를 할 거고요. 검토 완료가 된 이후에 갱신 발주를 하셨을 때 이제 발주 시스템에 들어가셔서 고객사명 치시고 내용 적어주시고 제품을 넣어주실 때 여기에 이제 VIP 갱신이라고 누르시면 딜 번호 검색이 있어요. 그럼 그동안에 리포트 하신 거 중에 그 고객을 눌러가지고 발주를 해주셔야 꼭 이걸 해주셔야지 리포트 반영이 되고 그다음에 딜 그 리베이트 나갔을 때 이 번호대로 나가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것도 검색해서 등록을 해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시스템은 요렇게 해서 끝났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세요? 없으시면은 저희 CCT 프로 예외 승인 받는 가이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어도비가 이제 CCT 프로 예외 승인에 관련해서 디테일하게 저희한테 내용을 전달을 받기를 원하고 있어서 저희가 기존에는 파트너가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메일을 주셨다면 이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만 메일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발송 시기는 어도비 기준으로 week 4, week 8, week 13 이렇게 나눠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4월 달에는 4월 23일까지 꼭 누적된 거를 리포트를 꼭 적어주셔야 되고 5월 달에는 5월 28일까지 꼭 주셔야지 프로 예외 승인 일반 예외 승인을 받아서 발주를 진행하실 수 있고 여기에 보시면은 메일 내용은 아래와 같이 꼭 기입을 하셔가지고 전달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양식은 제가 따로 메일로 전달 드릴 예정이고 고객한테도 메일을 받으셔야 되고 파트너들도 리포트를 작성해서 주셔야 되는데 이 리포트는 이렇게 VIP 번호 적으시고 end user 명을 꼭 써주시고 reseller 적어주시고 만료일 적어주시고 여기에는 수량 적어주시고 제품은 꼭 이렇게 기입을 해주세요. CCTC 이게 모든 앱이고 CCTS는 싱글이고 아크로뱃은 standard랑 프로랑 구분을 하지 않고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사유 적어주셔야 되고 그다음에 일반 예외 승인을 하실 경우는 FIF SKU고 그다음에 FIF로 SKU를 사용하셨는데 그 다음 해에 일반으로 다시 원복하고 싶으시면 프로 유료 전환이라고 꼭 눌러주셔야 돼요. 그리고 고객 메일 발송에 OX로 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성을 누적으로 주신 다음에 고객의 메일도 RG 파일 형식으로 꼭 전달을 한꺼번에 주셔야지 저희가 확인을 하고 한꺼번에 예외 승인 신청을 해서 발주를 진행하실 수 있어요. 요 관련돼서도 저희가 이제 가이드는 끝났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제 답변해 드릴게요. 저희가 해드리는 가이드는 전부 다 됐거든요. 고객의 홈페이지가 없으면 일단은 점이든 뭐 1이든 하나만 적어주시면은 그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고객의 신규 ad sheet 등의 deal 등록을 해야 3% 리베이트 적용이 되냐는 말씀이 신규 deal 말씀하시는 건가요? 신규 deal도 전부 다 등록하셔야 되고 ad sheet도 다 등록하셔야 돼요. 그 리포트를 작성을 해주시면은 3% 리베이트 적용됩니다. 근데 기존 모수라면은 갱신권을 얘기를 하시는 건가요? SKU 설명 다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은 SKU 설명 다시 해드릴게요. FIF SKU는 고객이 지금 현재 CCT 모든 앱으로 5카피를 쓰고 있으신 고객한테 저희가 Pro Edition SKU에 대한 제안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때 고객한테 한 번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기간이니까 Pro Edition SKU로 갱신을 진행하시되 요 프로모션 SKU 금액은 동일하나 프로모션 SKU로 고객이 Pro Edition 제품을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객이 딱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이고 유료 전환은 고객이 기존의 FIF 고객으로 변환한 고객이 이 제품이 좋아서 저희는 Pro Edition으로 사용하고 싶어요 라고 하는 고객이 금액이 오른 금액 일반 금액이 아니고 프로 에디션 금액으로 전환할 시에 유료 전환인 거고요. 그다음에 일반 SKU는 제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객이 우리는 그냥 일반 SKU로 유지를 할게요라고 하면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 쪽에 다 예외 승인을 주셔야 되고 이거를 일반 SKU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되셨을까요? 프로 예외 승인 메일 작성을 한 달에 한 번씩만 진행하면 그 전에 고객사가 다른 라이선스 발급을 원할 시에도 프로 승인이 완료된 후에만 라이선스 발급이 가능한가요? 네. 그래서 그 전에 프로 에디션 SKU에 대한 메일을 사전에 메일을 그 전달에 받으시면 돼요. 추가건에 대해서 문의를 하신 거였다면은 갱신 플러스 add seat를 말씀하시는 건가요? 갱신 모수가 꽉 찬 상태에서 만약에 고객이 50카피인 모수인데 50카피를 전부 다 갱신을 하시고 추가로 add seat가 있으실 경우에는 추가건에 대해서도 당연히 3%의 리베이트는 나갑니다. 3년 약정 고객으로 2023년에 프로 예외 승인을 받았다면 24년에도 다시 예외 신청을 해야 네, 당연히 하셔야 됩니다. 일반으로 작년에 하셨던 고객한테 다시 제안을 했는데도 올해도 싫다라고 하시면 또 다시 예외 신청은 꼭 다시 하셔야 돼요. 없으시면은 저희는 여기까지 하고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은 리뉴얼팀 메일로 메일 보내시면 될 것 같고, 리포트 올린 수량과 발주 수량이 다른 경우 리포트 수정하고 발주 진행하면 될까요? 네, 발주 수량이 다를 경우에는 꼭 리포트 수정하고 발주 진행해 주셔야 돼요. 예외 신청 기간을 놓쳤을 경우에는 저희는 예외 신청 기간이 저희가 날짜를 정해놓은 게 아니고 어도비가 정해놓은 거라서 저희가 날짜를 변경해가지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예외 기간을 꼭 지켜서 올려주셔야 돼요. 우선은 예외 신청에 대한 게 제일 파트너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여기 프로 SKU에서 꼭 FIF SKU인지 유료 SKU인지 뭐 일반 SKU인지 꼭 기입을 하신 다음에 여기 영업 진행 사항에 사유를 또 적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리포트도 다시 전달을 해주셔야 됩니다. 고객 메일과 함께.
우선 또 다른 질문 사항이 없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저희 시스템 가이드는 여기까지 하고, 아직까지 많은 파트너들이 리포트 작성 안 해주셨는데 날짜 기한 못 맞추시면 저희 킥오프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픈 딜로 빠지거든요. 그래서 꼭 날짜 준수하셔가지고 갱신권 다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매달 한 번인데 24년 예외 신청 날짜를 정해서 알려주세요. 저희가 이번 분기에는 제가 여기다가 기입을 해드렸어요. 4월 23일, 5월 28일. 대부분 막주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달의 마지막 주. 마지막 주에, 그러니까 이 주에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되기는 하는데, 저희가 Q2는 이렇게 날짜를 찍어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은 Q3 때도 저희가 날짜를 찍어서 메일을 다시 발송해 드릴게요. 오픈 딜 보는 방법 좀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오픈 딜은 저희가 아직 시스템을 오픈 딜이 지금 떠 있지를 않아서 잠시만요. 저희가 지금 reseller들의 웹페이지에서는 떠 있지 않아서 저희 거로 잠깐 보여드리면, 이제 오픈 딜은 아마 4월 16일쯤 그때가 45일 되는 날이거든요. 그때 이제 오픈 딜이 여기 올라올 수 있는데, 여기 VIP 번호가 들어가 있고 파트너, 저희 쪽에는 파트너명이 보이지만 이제 고객명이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만료일 보이실 거고 사업자 번호랑 기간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파트너들은 여기 뒤에 체크하는 란이 있으실 거예요. 그거 체크하시면은 바로 그 딜을 가지고 오실 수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거는 저희가 가이드를 다시 한번 이렇게 리포트 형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라서 거의 동일하거든요. 리뉴얼 리포트는 만료일 기준으로 대략 한 달 전부터 올리면 되나요? 아니요. 저희가 60일에서 만료일 기준으로 60일에서 45일에 리포트를 꼭 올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때가 1차 리포트고 45일까지 리포트를 안 하실 경우에는 44일 되는 날 오픈 딜로 빠집니다. 그리고 2차 리포트는 30일 날, 만료일 기준으로 30일 날 다시 한번 리포트를 해주셔야 돼요. 만료일 기준으로 30일에서 15일 사이에. 파트너가 DMOA로 예외 신청 메일을 발송하는 날짜도 4월 23일에서 4월 28일 발송돼. 네, 2, 3일 전에 미리 발송하셔도 돼요. 우선은 미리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취합을 잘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주시는 거는 이제 어도비한테 저희도 승인받고서는 진행하는 거라서 발주하실 때 발주가 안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은 날짜는 저 날짜에 정해주시되 2, 3일 전에 발송해 주시는 거는 상관없습니다. 현 시점 3월 만료 딜은 어떻게 하나요? 갱신 딜 등록해야 하나요? 3월 달 것도 예외 없이 다 등록해 주셔야 됩니다. 리포트 양식이 따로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CCT 리포트 양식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거는 저희가 메일로 드릴 거예요. 좀 전에 3월에 만료된 딜 등록하시는 거요. 기본적으로 다 등록은 해주시는데 이제 돌아오는 딜이 제일 문제가 되는 거니까 돌아오는 딜을 먼저 순차적으로 제일 먼저 등록을 해주신 다음에 만료된 것들은 저희가 천천히 해주셔도 돼요. 근데 안 하시는 건 아니에요. 꼭 다 해주시긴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리뉴얼 리포트 작성하실 때 여기에 기존 수량이 뭐 50카피여가지고 50카피를 쓰셨다가 2차 리포트 때 만약에 수량이 변경될 경우에 2차 리포트 때 정확한 사유와 함께 수량을 변동하는 거를 쓰시면은 저희가 그거는 반영을 해드리는데, 여기에다가 50카피로 그대로 쓰셨다가 발주할 때 뭐 10카피, 고객이 뭐 구조조정 때문에 힘들어서 아니면 예산이 안 나와서 10카피로만 발주가 될 것 같다고 합니다 라고 하면은 그거는 리베이트에서 제외됩니다.
대표님, 저 홍정미인데요. 그 프로 전환 SKU 카피 쓰시고 두 개 추가하시면 프로로 일단 쓰실 수 있잖아요. 근데 PO
기존에 처음부터 고객이 얘기하는 게 레포트 하실 당시에 우리는 구조조정이 돼서 어려워서 예산이 부족해서 10카피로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기존 모수대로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한테도 레포트를 동일하게 해주셨으면 그거에 대해서는 리베이트를 반영을 해드리는데, 저희한테 기존 갱신대로 그냥 진행이 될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신 다음에 발주할 때 저희한테 거의 통보식으로 얘기하실 경우에는 리베이트 제외 대상이 돼요. 그러니까 영업 진행하시면서 영업 진행 상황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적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갱신 취소나 수량 감소 사유도. 궁금하신 점 있으실까요? 그리고 저희가 중간에 reseller 변경하시는 건들은 킥오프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멤버십, 고객사의 멤버십 기준일로 60일 전에 reseller 변경이 완료가 되어야지만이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 리베이트를 반영을 해드릴 거고, 중간에 고객이 reseller 변경을 원할 시에는 저희한테 따로 메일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예외 승인을 받았다가 고객이 프로 제품 무상으로 다시 쓰고 싶다고 하면 변경할 수 있나요? 갱신 시에 고객이 일반 SKU로 사용하셨다가 중간에 프로 SKU로 변경은 어려우세요. 만약에 고객이 프로 제품으로 무상으로 쓰고 싶다고 하시면 1년 뒤에 다시 쓰셔야겠죠. 갱신이 된 후에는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이관 관련하여 뒤늦게 요청 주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따로 메일 드리면 리베이트 수령 가능한가요? 아니요. 저희가 킥오프 때도 말씀드렸듯이 멤버십 고객사의 갱신일 기준으로 60일 전에 reseller 콘솔이 변경이 되어 있어야 돼요. 리베이트 수령 불가하십니다. 30분까지만 기다려 볼게요. 갱신 수량을 처음에는 작게 잡으셔서 감소deal로 등록을 하였다가 이후 인원 충원이 되어 증가돼서 갱신하게 되는 그 부분은 문제가 없을까요? 갱신 수량이 처음부터 작게 잡으셔서 저희한테 리포트를 작성해 주셨을 때 감소 사유를 적어 주셨다가 2차 리포트 때 증원이 되면 2차 리포트 때 다시 올려가지고 리포트를 해주시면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어요. 지금 이 가이드, 리뉴얼 시스템 가이드는 메일로 드릴 겁니다. 그리고 메일로도 드리겠지만 저희 다음에 지금 이제 파트너 포탈에 대해서도 교육을 해드릴 건데 그 포탈에 오면은 모든 자료가 업데이트가 되어 있어요. 그쪽에서 이제 내려받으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돼요. 이관이 늦게 되는 경우에는 메일 공유와 등기 없이 발주가. 이관이 늦게 되는 경우에는 메일 공유는 저희한테 해주시고 리포트 얘기를 하시는 걸까요? 리포트는 바로 적으실 수 있게 저희가 반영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딜 등록을 하셔서 발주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정책이 킥오프 때 발표가 된 것인데 이전에 고객사와 이야기되었었고 4월 갱신 때 이관을 하기로 한 고객사는 리베이트가 적용. 이것도 사실은 예외 없이 안, 이거 저희가 리뉴얼 팀에서 볼 때는 예외 없이 진행을 하고 싶은데 요거는 채널 팀이랑 영업 담당자랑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